열한 살 때 되니까요. 아이가 본격적으로 게임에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전에 가지고 있던 이 모바일 게임은 정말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어, 이게 피씨 게임에 빠지는데요. 너무나 몰입해서 하기 때문에 엄마의 목소리도 들리지가 않고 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제가 옆에서 좀 멀리 지켜봤더니 제가 만약에 아, 우리 아들이었어도 피씨 게임에 빠질 것 같아요. 너무나 현란하고 친구들이 우선 다 팀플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빠지면 또 이제 그 또래 집단에서 왠지 빠질 것 같고, 그래서 이걸 반대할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대학교 때 저희 남동생이 네 살 차이 동생이 있었는데 고등학교 때 가니까 게임에 빠지기 시작을 해서 피씨방을 정말 열심히 다녔던 동생을 찾아서 동네 피씨방 안 가본 데가 없어요. 근데 피씨방에 가보니까 너무나 신이 나서들 하는 사람들을, 그 친구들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집에서 아들을 그렇게 못하게 하면은 아들이 분명히 엄마 아빠 몰래 피씨방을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안 되겠다. 이제 정말 좀 뭔가의 생산자적인 이 관점으로 또 바꿔야겠다 싶어가지고 어, 우연하게 사촌 오빠를 만났는데 사촌 오빠가 게임 회사에 근무를 하시는 거예요. 서울에 있는 큰 게임 회사에. 그래서 그 오빠한테 물어봤어요. 아, 도대체 그 어떻게 게임 회사에 입사를 했냐라고 물어봤더니 본인은 본인의 게임 회사의 창립 멤버이고 회장님과 몇 안 되는 그 대학교 동아리 선후배 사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회장님의 그 창업 스토리를 자세하게 듣게 됐는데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거는 게임 회사에서 벌어들이는 돈의 액수가요. 진짜 저는 시골에서 장사를 하잖아요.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아, 이 게임 회사가 전 세계 글로벌하구나라는 걸 알아가지고 그때 진짜 제주도 내려가자마자 아들한테 신나게 그 이야기를 해줬어요. 준아, 엄마가 들었는데 너가 하고 있는 이 게임이 진짜 엄청난 사업이었어. 내가 보기엔 너가 정말 적성에 맞는 것 같은데 준아, 너가 게임을 개발해보면 어떻겠니? 라고 해서 그때부터 아이가 게임을 그냥 단순히 하는 소비자에서 생산자의 관점으로 제가 계속 바꿔준 거예요. 아빠가, 애 아빠가 게임 그만하라고 소리를 지르면 제가 그렇게 말을 해요. 지금 게임 개발 중이니까 방해하지 말라고. 그리고 아이가 막 컵라면 먹고 할 때도 전 더 갖다 줘요. 왜냐면 개발 중일 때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그리고 아이가 작년에 코로나 집콕하면 게임이 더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몇 년 동안 게임을 개발하고 연구를 했으면 뭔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아들한테 물어봤어요. 준아, 엄마가 보기엔 너가 이렇게 하루 종일 게임을 하면 뭔가 나올 때가 됐는데 언제 그게 나오냐고 했더니 거의 다 온 것 같다라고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 분명히 나올 때가 됐는데 하던 찰나에 아들이 제가 화장을 하고 있는데 뛰어와서 빨리 자기가 지금 현질을 하고 싶어 미치겠는데 현질을 빨리 구매 그거를 눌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 준아, 바로 그거야. 너 왜 그 현질을 하고 싶은지 그게 바로 구매 포인트야 하면서 제가 말을 해줬어요. 사람들이 막 현질을 하고 싶어하는 이것들이 이 수많은 전 세계에 있는 현질로 인해서 그 게임 회사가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잖아요. 또 다른 게임을 개발을 하고 그 구매 포인트를 알고 그게 이 심리적인 거잖아요. 뭔가 막 사고 싶어 그 미치는 그게 왜 그런지를 관찰하고 연구를 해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구매를 하게 해줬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아들이 또 이제 현질을 하고 싶을 때마다 순간 멈칫하고 내가 왜 사고 싶지에 대해서 구매 포인트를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정말 지금까지도 좀 그 게임을 열심히 하다가 이제 또 이제 게임에 대해서 더 이해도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프로게이머 과외 선생님을 붙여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온라인으로 프로게이머 선생님을 붙여줘서 일주일에 한 번 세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코칭을 받는데 아이의 게임 실력이 너무나 좋아진 거예요. 선생님이 한 달에 한 번 성적표를 보내주시거든요. 아, 이렇게 뭔가 열심히 하면 성적이 좋아지는구나를 학교 성적표를 본 게 아니고 제가 게임 성적표를 보고 아, 이 게임도 쉽지가 않구나. 이게 여-, 다섯 가지의 각도가 있어요. 이제 다방면으로 잘해야 진짜 잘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플레이 점수를 보고 느끼고 있던 찰나에 진짜 아들이 열심히 준비를 했잖아요. 근데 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생산자의 관점을 계속 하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기회가 오더라고요. 어, 올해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저희 아들이 쭈니맨을 상표 등록을 제가 아들과 함께 전 세계로 다 해놨어요. 전 세계에서 쭈니맨이란, 왜냐면 비비씨나 그 로이터에서 연락이 올 때 제가 어, 이게 좀 이백오십 개국으로 그 기사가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 이야기가 이 경제에 관한 것들이 우리 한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관심을 갖네? 라는 거에 두고 세계적으로 했더니 대만에 있는 글로벌 회사 회장님이 또 주니의, 쭈니맨의 이야기를 접하게 되셔가지고 쭈니맨 경제 경영 타이쿤을 만들고 싶다라고 한 육 개월 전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작-, 지난달에 저희가 만났거든요. 어, 그래서 그분이랑 저희가 아마도 같이 개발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준이가 이미 마음의 준비가 다 끝나 있었던 거예요. 나는 게임을 개발을 하고 있었었는데 쭈니맨이라는 이 경제, 경영 타이쿤을 만들자라고 오니까 애가 개발자의 거의 시선으로 이제 그분을 만나게 되니까 그냥 바로 다 오케이인 거예요. 본인은 다 준비가 끝났고 관찰 연구가 끝났다라는 그 회장님이 놀라셔가지고 아니 그런 과외가 있냐면서 놀라시더라고요. 아, 그렇게 제가 아이가 너무 하고 싶다는 거를 막지 않고 응원을 해주면서 했더니 이게 정말 이렇게 어, 생산자적인 세, 세상을 바라보고 그런 일이 왔을 때 또 이렇게 좋은 기회라는 게 또 오고 기회를 잡게 되는 거를 보고 아, 저도 정말 깜짝 놀랐고요. 이 모든 거의 시작은 돈이 하나도 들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그냥 아이의 마음이 되고 그 나이 때 아이, 그 내 아이의 나이에 제가 돼가지고 그 아이를 봤더니 이해가 다 돼요. 왜 네가 빠지고 왜 너가 이거를 좋아할 수밖에, 이 단계가 있잖아요. 뽀로로에서 또봇으로 넘어오는 것처럼. 그래서 지금도 아이와 소통이 잘 되면서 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 어, 이끌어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또 아이에게 알려준 세상의 세상 공부는 어릴 때부터 아이가 저를 항상 따라다니면서 다 봤잖아요. 사업이라는 거는 정말 종합 선물 세트 같아요. 좋은 일이 있고 뭐 이런 일이 있으면은 항상 나쁜 일이 또 생기고요. 화나는 일도 있고요. 또 보람된 일도 있고, 정말 이게요. 정말 신기하게 또 동시다발적으로 한 번에 와요. 너무나 손님이 많으면 돈을 많이 벌어서 좋잖아요. 문제가 또 발생하고요. 손님이 없잖아요. 없으면은 없는 대로 또 스트레스가 엄청나요. 그냥 늘 이 종합 선물 세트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참 생각을 많이 해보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됐냐면, 너무 거기에 빠지니까 제가 계속 우울해지기도 하고 너무 감정이입이 많이 돼서 그냥 사업은 게임이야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게임도 하다 보면은 고난과 시련이 다가오는데 이걸 하나하나 깨다 보면 다음 레벨로 level up 되잖아요. 근데 인생 사는 것도 똑같아요. 지금 너무나 행복한 것 같은데 이 행복함이 영원하지 않고 또 다른 뭔가가 주어지고 또 이걸 극복해 나가면 또 다른 뭔가가 있고, 그래서 아들한테 어릴 때부터 그냥 항상 같이 다녀서 제가 모든 걸 다 아이와 공유를 했거든요. 그냥 준아, 인생도 사업도 너가 좋아하는 게임이랑 똑같아. 무슨 일이 너한테 학교 생활에서든 어디든 주어져도 그냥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고난과 시련만 이겨내면은 다음 레벨로 더 성장해서 up하는 거야 라고 알려주었더니 아이가 세상을 바라보는 거를 너무 심, 뭐 힘들거나 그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고 본인한테 어떤 어려움이 와도 그냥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희 둘 다. 그래, 이거 어떻게 극복해보지? 어떻게 해보지? 이런 게 시도를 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나 재미있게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제가 정말 아이한테 중요시하는 건 무엇이냐면요. 문제 해결 능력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제가 사업을 시작을 한 지 한 십오 년 정도 됐거든요. 사업을 하다 보니까 바로바로 바로바로 선택을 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고요. 계속해서 주어지는 문제를 빨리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더 큰 일이 돼서 저한테 돌아오기 때문에 진짜 문제 해결 능력을 아주 아주 중요시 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 해결을 하는 거를 극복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될지를 관찰하고 연구하고 이런 것들을 아이한테, 어린 아들 손을 잡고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었는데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어, 아이가 학교 공부하기도 바쁜데 왜 준이 엄마는 그렇게 아이를 학원도 안 보내고 왜 이렇게 뭐 세상 공부한다면서 왜 이런 거를 가르치냐, 이러면 성적 못 따라간다라고 하시는데 어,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한 일, 이 학년 때쯤 제가 저도 이제 막 엄마들과 막 교류를 하면서 학원 정보도 얻고 학원을 보내기 시작을 했는데, 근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문제가 좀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이의 성향 자체가 개그맨이 되고 싶고 예능 엠씨가 되고 싶고 어릴 때부터 있다 보니까 세상의 관심을 너무 많이 받고 싶어하는 아이였던 거예요.
학교보다는 학원에 가면은 아이들 수가 더 적잖아요. 그리고 학원 선생님은 더 아이들은 친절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학원 수업 시간에 본인이 주인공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본인이 선생님 수업을 막 방해하는 일도 있었고, 많은 친구들한테 웃음을 주고 싶으니까 거기서 재미있는 개그를 자꾸 해서 진도가 못 나가게 되면서 학원에서 계속 쫓아, 쫓겨나는 거예요. 한 다섯 번째 그 영어 학원에서 전화가 와서 영어 선생님이 준이 때문에 울었대요. 너무 속이 상해서. 도저히 진도를 뺄 수가 없고 엄마들이 항의가 계속 온다고 해서 제가 한 번은 영어 원장님을 만나러 이제 학원에 갔어요. 솔직하게 말을 해달라고 했더니 제가 들어도, 제가 원장이어도 아, 이런 학생이 오면은 힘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미안하다라고 하고 아이를 이제 그만 보내겠다라고 해서 집에 와서 생각을 하는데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 이게 다섯 번째 아이가 쫓겨나는데 우리 아이가 뭐가 문제가 있나? 그래서 그때는 일 대일로 과외를 바꿔보자라고 해서 과외 상담 선생님을 불렀는데 선생님이 오셔서 십 분도 안 보시고 저한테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경력이 진짜 많은데 준이 어머니, 준이 검사 한번 받아보세요. 어, 제가 그래서 무슨 검사를 받냐라고 했더니 얘 너무너무 산만하다고. 지금 내가 십 분 동안 하는데 얘가 지금 가만히 안 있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속이 상해서 말을 했어요. 그냥 선생님 돌아가시라고, 제가 알아서 하겠다고. 근데 그날은 좀 많이 울었어요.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검사 받으란 이야기까지 나오니까 아, 우리 내가 낳은 아이가 이렇게 문-, 문제가 많나? 근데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근데 아들한테 차마 그 말은 못하겠고 어, 자러 누운 아들을 꼭 끌어안고 그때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계속 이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아들아, 너는 너무 특별해서 그런 것 같다. 그냥 우리가, 우리는 우리의 그 길을 한번 찾아보자 라고 하면서 애가 학, 학원을 안 다니게 되니까 어, 그 학원을 안 다니게 되면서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이가 학교 공부가 끝나고 이제 집에 와서 학원 가는 시간에 제가 데리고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게 비즈니스 모의 훈련이 시작이 된 거예요. 우선 어린아이잖아요. 이, 삼 학년 되면 아직 어려요. 사, 오 학년쯤 되면 아이가 회의에 참석을 해도 얌전히 있거든요. 이, 삼 학년 때 데리고 다니니까 애가 저를 집중을 못하게 하더라고요. 왜냐면 갈 데는 없고 엄마는 따라다녀야 되니까. 제가 비즈니스 미팅 현장이 많았어요. 미팅을 하러 가기 전에 항상 그분한테 먼저 양해를 구했어요. 아, 저희 아들이 어, 제가 이제 맡길 데가 없다 보니까 제가 함께 다니는데 회의에 참석해도 좋겠냐라고 했더니 그분들이 다 흔쾌히 오케이를 하세요. 그래서 아들을 참여시키는데 처음에는 산만했던 아이가 한 육 개월, 일 년이 지나니까 본인도 얌전히 듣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 오 학년쯤 되니까요, 본인의 의견을 내기 시작하고요. 육 학년쯤 되니까 회의에 참여를 해가지고 본인이 주도를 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정말 자연스럽게 제가 아들한테 늘 말을 해요. 학교에서 학교 공부를 다 끝내고 학교 공부가 끝나면은 엄마와 함께 돈 공부, 세상 공부를 해서 세상에 나아갈 때 너가 세상에 나아가도 아, 난 다 아는 거야. 그냥 자신 있게 할 수 있게끔 제가 해주려고 지금 비즈니스 모의 훈련을 계속해서 지금 함께 하고 있고요. 아마 비즈니스 모의 훈련이든 뭐 미팅이든 저희 아들 준이를 만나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른처럼 앉아 있어요. <laughs> 이게 다 어릴 때부터 데리고 다니니까 어른들의 그 말하는 단어라든가 이런 걸 다 이해를 해서 저도 정말 깜짝 놀랐었습니다.